네, 원래 오늘 첫 경찰 조사를 받기로 했었던 박나래 씨가 조사 연기를 요청하면서 조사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안전 우려 때문이다, 또 건강상의 이유다 말들이 많았는데요. 이 얘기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남혜영 기자도 좀 취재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좀 전해지기로 왜 연기를 요청했다고 하나요?
박나래 씨 측 같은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원래대로 만약에 포토월에 섰었다라면 다 얘기를 하고 어느 정도 뭐 그동안에 저희가 궁금한 내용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내용은 아니더라도 뭐 그동안에 뭐 심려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이 정도 말은 하고 갈 거였다라고 굉장히 당당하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요. 그러나 결국 불발됐습니다. 사실 어저께 밤에요. 이제 사진 기자들이 원래 포토월 때문에 많이 준비를 하잖아요.
네.
그런 준비를 했을 때도 아무래도 박나래 씨가 등장하거나 아니면 등장하지 않을 경우까지 사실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출석을, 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박나래 씨가 피의자로 첫 출석을 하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네, 박나래 씨 측에서 약간의 얘기를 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좀 기억이 되는 게 뭐냐면은 원래는 변호사 의견이 강하게 있었다.
측에서는, 예.
그러니까 출석을 좀 연기하자라는 내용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이에 대해서 박나래 씨도 동의를 했다라는 게 있거든요.
네.
아무래도 조금 너무 많은 관심을 조금 심리적으로 좀 부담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에 대해서도 사실 네티즌들의 반응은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박나래 씨의 최근에 근황이 공개된 적이 있었잖아요.
네.
막걸리 양조 학원에서 목격된 거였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막걸리 학원을 갈 시간은 있고 경찰 조사는 회피하냐라는 약간 그런 비아냥거리는 댓글도 꽤 있긴 했는데요.
그런 반응들도 있군요.
네, 하지만 일단은 박나래 씨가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포토월에 정말 서서 출석을 한다면 이 모든 의혹이 해소가 되겠지만 만약에 예전에 과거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고 이선균 씨가 이 무리한 경찰 출석으로 약간 포토월에 서는 거에 대해서 그 대중들의 굉장히 나중에 좀 후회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 당시에 세 번이나 포토월 공식석상에 서서 사과를 하는 그 모습이 아직도 저도 기억에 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예인에 대한 조사는 사실 약간 망신주기식이 아니라 그래 적당히는 해야 된다라는 이런 의견이 있기 때문에 박나래 씨 같은 경우에도 아마 여러 가지 논의 중일 것이라고 보는데요.
예.
이게 한밤중에 기습적으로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조사가 기습적으로 비공개로 이루어지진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이런 말씀까지 주셨고요.
남혜연 기자님이 얘기를 좀 주시긴 하셨는데 일각에서는 이제 특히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조사를 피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나오는 상황입니다. 양지민 변호사님, 아무래도 어제까지도 별 얘기가 없다가 오늘 아침에 알려진 소식이다 보니까 조사 회피다라는 지적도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사기관에 보통은 변호사가 대리를 해서 이 수사 일정이라든지 시간을 조율을 하게 되는데 임박해서 이렇게 연기 요청이라든지 날짜를 변경해달라 아니면 갑작스럽게 출석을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잘 받아들여지지는 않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받아들여졌다라는 것은 나름의 타당한 뭐 이유가 있을 가능성도 있겠고요. 아니면 뭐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수사기관에서 뭐 조율을 해줄 수 있겠다라는 입장을 취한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일정이 잡히고 나면 일정을 여러 개를 주고 그중에 이제 선택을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변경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박나래 씨 측 입장은 전혀 뭐 조사를 회피하려고 한 건 아니고 아마 나 일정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많은 취재진은 몰릴 것이고 그렇다라면 이것을 회피한다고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그런 목적은 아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마도 아직은 일정이 추가적으로 잡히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추가적으로 공개가 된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때는 포토라인에 서게 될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예. 뭐 짧게나마 카메라 앞엔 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뭐 건강상의 이유다, 안전상 우려가 있었다, 뭐 포토라인 부담 이건 아니라고는 합니다만 여러 가지 설들이 분분한 것 같아요. 남혜연 기자님이 좀 취재를 해보신 것 같은데 실제로 지금 박나래 씨 상황이 어떤 건가요? 건강이 좀 안 좋은 상태인가요?
건강이 사실 좋을 수는 없었겠죠. 왜냐하면 심리적인 부담이 너무 클 거고 얼마 전에 양조 학원에서 모습을 드러냈을 때도 굉장히 좀 표정이 안 좋아 보이긴 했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건강상의 이유를 충분히 될 수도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안전상의 우려라는 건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가 팬미팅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기자들이 일정 자리를 지켜서 굉장히 질서 있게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안전상의 우려는 좀 애매하고요. 그리고 포토라인 부담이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그러니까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뭐 그건 믿고 싶은데요.
네.
사실 박나래 씨가 올해 데뷔 20주년이에요. 근데 20주년을 사실 이 포토라인에 선다는 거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죠.
좋은 일로 서는 게 또 아니니까요.
네. 그리고 늘 약간의 환하게 웃으면서 나왔었기도 했고, 그리고 박나래 씨 측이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처음에 냈던 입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여론의 부담을 안고 있다. 근데 여러 가지 아마 생각이 지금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어제는 박나래 씨가 등장하는 새로운 예능, OTT 예능이 공개되기도 했었는데요. 특별한 편집 없이 등장을 하면서 시청한 분들의 반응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진봉 교수님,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네티즌들 반응은 좀 분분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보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이제 박나래 씨 같은 경우에 지금 논란의 중심에 있는 분 아니겠어요? 아직까지 조사가 끝난 것도 아니고 또 뭐 본인은 억울하다고 주장하는 부분도 있지만 조사 결과에 따라서 뭐 법적 처벌을 받을 부분 생길 수도 있는 상황 아니겠어요?
예.
근데 뭐 그 OTT 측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뭐 이미 녹화가 다 끝난 것이고 2026년 초에 방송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고 또 여러 사람이 출연하는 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다고 말씀을 하시던데 제가 볼 때 이건 상당히 그 시청자들에게 분노를 일으키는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시청자들이 누리꾼들이나 시청자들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출연한 사람들이 아무도 박나래의 미래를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 아니냐. 그 당시에는 몰랐을 거 아니에요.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 녹화가 됐으니까.
네, 그러네요.
그런 문제가 있고요.
예.
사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 놨는데 박나래에게 닥칠 예상 못했다면 프로그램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저도 개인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박나래 씨는 공인으로서 팬들의 인기를 가지고서 생활하시는 분이고 그게 그분에게 중요한 어떤 그 자산인데 그 자산이 다 무너지는 일들이 일어났고 그것 때문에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데 OTT 측에서 방송 프로그램을 그대로 강행해서 방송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해요.
예. 네.
아니면 뭐 편집을 하든 아니면 박나래 씨 때문에 물론 OTT 측에서는 우리가 왜 피해를 받는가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전체 시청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프로그램 방영을 강행한 부분은 시청자들이나 아니면 일반 시민들에게 상당히 부적절하게 느껴지는 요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이렇게 박나래 씨를 둘러싼 논란이 새해에도 계속 이어지면서 과거 박나래 씨 어머니의 발언도 재조명이 되고 있는데요. 채널A 예능에 한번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양지민 변호사님, 뭐 미래를 예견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평소에도 뭐 부모 자식 간에 할 수 있는 조언이긴 한데 이게 또 지금 상황이랑 들어맞으니까 좀 화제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박나래 씨의 어머니가 박나래 씨에게 이제 책을 하나 사서 전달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책의 제목이 자만하면 추락한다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책을 건네면서 이제 어머니로서 딸에게 하는 이야기가 항상 겸손해야 된다. 뭐 술을 마시고 너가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그걸 잊지 말아라라는 취지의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 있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과거에 뭐 이런 상황을 예측하기는 힘들었겠죠. 근데 다만 지금의 상황과 너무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다시금 이제 누리꾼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예. 박나래 씨와 전 매니저들 간의 공방은 각자의 주장이 있는 상황입니다. 박나래 씨도 억울하다면 경찰 조사를 통해서 진실이 좀 드러나면 좋겠네요.